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pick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휴스턴 대 샌디에이고. 직전 경기에서 8대1 패배를 당한 휴스턴은 잭 그레인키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그레인키는 지난 다저스전에서 6이닝 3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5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11경기에 나와 4승 2패 평균 자책점 3.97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브루스 렐리, 안드레 스크럽, 브랜든 비에라, 라인 스타넥, 루이스 가르시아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11대8 승리를 거둔 샌디에이고는 블레이크 스넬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스넬은 지난 밀워키전에서 3.2이닝 5피안타 2피홈런 3사사구 7탈3진 5실점을 기록하며 완전히 무너졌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1승 1패 평균 자책점 4.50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크레이그 스테먼이 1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하다. 그레인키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와 윌 마이어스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스넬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카를로스 코레아를 막지 못하며 휴스턴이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휴스턴 승, 핸디캡 1.5 휴스턴 승, 언오버 8.5 언더 추천드립니다. 시카고 컵스 대 신시내티. 직전 경기에서 10대2 승리를 거둔 컵스는 제이크 아리에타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아리에타는 지난 피츠버그전에서 5이닝 5피안타, 1사사구 7탈3진 2자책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9경기에 나와 5승 4패 평균 자책점 4.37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렉스 브라더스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2대10 패배를 당한 신시내티는 타일러 마흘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마흘은 지난 워싱턴전에서 5.1이닝 3피안타 1사사구 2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3승 2패 평균 자책점 3.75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TJ 안토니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아리에타의 올 시즌 피칭은 불안하다. 3할 타자인 제시 윙커와 닉 카스테야노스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마흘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라파엘 오르테가를 막아내며 신시내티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신시내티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신시내티 승, 언오버 7.5 언더 추천드립니다. LA 다저스 대 샌프란시스코. 직전 경기에서 6대11 패배를 당한 다저스는 클레이튼 커쇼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커쇼는 지난 휴스턴전에서 7.2이닝 4피안타 1피홈런 무사사구 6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11경기에 나와 7승 3패 평균 자책점 2.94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화이트와 베시아가 2실점씩 내줬다는 점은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11대6 승리를 거둔 샌프란시스코는 케빈 가우스먼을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가우스먼은 지난 애리조나전에서 5이닝 5피안타 2사사구 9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0경기에 나와 5승 평균 자책점 1.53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위슬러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다저스는 커쇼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에반 롱고리아와 솔라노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가우스먼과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맥스 먼시와 알버트 푸홀스를 막아내며 샌프란시스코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샌프란시스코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샌프란시스코 승, 언오버 7.5 언더 추천드립니다.